어디 갔어? Stop. 아까까지 여기 있었는데. <laughs> 아, 내가 방금 뭘본 거지? 아, 이게 게임이지. <laughs> 저건 왜 나가? 몰라. 아. 뭐야, 협이나. 원. 아, 협이나 뽑니까 너무 귀해. 대처, 대처. <놀람> 야 혁민아 괜찮아? 혁민아 아, 괜찮아? 대체 아, 아, 거 아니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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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뭐. 괜찮아? 응혁아 음. <놀람> <놀람> 혁민아 뭐 먹었어? 뭐 먹었어? 녹화해봐. 녹해 봐. 아뭐 먹었어? 뭐 먹었어? 오예가 막는다 얘리정 오케이. 아니. 홉이나 옆에다 이나뭐먹어뭐 먹었어? 아 씨. 홉이나 보독한 먹었어? 오, 발키리. 내가 안 되잖아. 안 아니, 트이형 발키리 따라가는데. 미친. 또 지가 5 혜빈아 혜빈아 보드카에못 뭐 타먹었어 그진지면아 투기력 되는거야 보드카에못 먹었어 아, 음? <목소리> 아, 뭐 못무것는데안 안 탔어? <laughs> 그거 무슨 맛으로 먹어? 개놈 맛인데 <laughs> 맛있는데 맛있어? 야문 열어 서스틱스 레임이 안되겠다 근데 우리 열 사람 어디 어오 뭐야 청룡필 어 여기 있어. 청 전쟁났어. 봐 왜이래? 아! 아! 아 반데 어, 그거 모른다. 죽으러 무조건 죽는다 이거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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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왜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<laughs> 아얘 어, 그거 한다 아래? 어어어 발 <laughs> 뭐야? 왜 어떻게 이래 누구 잡았었는데? 깡깡사다 깡부 부셔 부셔 일단 장탄캐 부셔, 부셔. 부셔 주먹질 주먹질 아이, 근데, 아니 왼쪽 그, 그, 왼쪽 있잖아 아니, 그, 아 뭐야 근데 근데 뭐아려

<laughs> 내, 내 아, 아 아마... 아스트어스트동시 아. 아, <laughs> 그 밟은거야??? 아니 살려 이 도깨비 쉐야 우리의 희망이야 안와 <laughs> 여기 있었구나 아, 아니, 아니야 진짜? 아니야 너 도깨비한테 맞았어 <laughs> 에? 너 도깨비 똥배에 <laughs> <동배를> 맞았어 씨발 킬이에요 저요? 잠깐만 So fast yesterday, no I don't think you're here to stay No, I don't think you're here to stay So tell me what you want I just wanna dance all night Forget yeah, yeah. my problems I <laughs> <that> might won't say I don't think it to And now you know, now you know it Hey little lady said you feel uh, the same But I don't believe the word you say Cause I don't think you're here to stay No I don't think you're here to stay so Tell me what you want Tell me how you want it Tell me all the reasons that you're here <laughs> here oh. to stay you know it <laughs>